오늘 내가 지각비로 밥 산다.
지랄 쌈 싸고 있네. 이 자식 어디서 있어 보이려고 영상에다 담으려고 말이야. 너의 작전을 내가 모를 테니야.
빨리 환호하라고. 아. 정말 운이 좋게 십오 분 만에 명당 자리를 잡았어요. 오늘 여기서 다섯 시간 정도 자고 나서 탑승 수속을 밟을 것 같은데 기대가 됩니다.
나 찍냐? 너무 스토커처럼 날 좋아하지 마.
<laughs> 미친놈 아니야? 공항은 나에게 설레임을 주는 공간이다. 모든 걸 내려놓고 어딘가 떠나버리고 싶을 때 우리는 여행을 떠난다. 사실 이번이 친구와 떠나는 나의 첫 해외여행이다. 왜냐면 나는 매번 혼자서만 돌아다녔거든. 광현이와 마주 앉아 각자 노트북을 켜고 여행지를 찾다가 사막과 바다가 함께 보이는 풍경 사진 한 장을 보고서 우리는 무이네에 가보고 싶어졌다. 그래서 그날 밤 바로 항공권을 질러버렸다. 모든 여행에 꼭 거창한 동기가 필요한 건 아니다. 바다와 사막, 그게 우리가 보고 싶은 전부였다.
Ladies and gentlemen, please remain seated.
진짜 도심 한복판에 공항이 있어.
너무 시끄러워서 살겠네.
호치민 시내로 이동해서 내 또 다른 친구 진용이와 만나기로 했다. 걔는 타이 마사지 자격증을 따러 태국에 간다고 했다. 우리가 오기 전부터 베트남을 돌고 있었는데 별다른 계획이 없다 그래서 삼 일 동안 같이 다니기로 했다. 아, 베트남 사람들은 오토바이를 정말 사랑한다. 진용이는 요렇게 생긴 친구다. 같이 분짜와 사이공 맥주를 폭풍 흡입하고 타만 여행사에서 무이네로 가는 슬리핑 버스를 예약했다. 이 녀석 베트남 사람들 사이에 섞여 있어도 전혀 이질감이 없다. 베트남에 왔으면 생과일 주스 한 잔 딱! 슬리핑 버스 내부는 이렇게 생겼다. 신발을 벗고 타야 한다. 버스 안에서 발냄새가 진동을 한다는 어느 블로거의 후기를 보고 잔뜩 쫄았는데 내 후각이 이미 마비가 돼버린 건지 뭔지 견딜만 했다. 밤이 되었습니다. 마피아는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를 들어. 여기가 우리의 첫 숙소다. 짐 풀고 샤워하고 바로 밖으로 나왔다.
호치민보다 낫다. 일단 매운 냄새가 안 나.
맞아.
바닷가라 그런가?
저쪽 너머로 가면은 딱 바다가 있는 거 아니야. 지금은 어두워서 안 보이겠지만.
이쪽 어 우리 내일 리조트 가면 그냥 아주 그냥 바다 끼고 노는 거지.
찾아보자.
다음날 새벽부터 sunrise 투어를 가려고 여행사에 들러 지프차를 예약했다. 사전에 알아본 가격이랑 얼마 차이 안 나서 흥정도 안 했다. 아주머니가 알려준 현지 맛집에 가는 길!
우리가 호구라서 착해진 거지. 우리가 <laughs> 디스카운트도 안 하고 어런 이런 호, 호구들을 만나 이러면서. 람똥 람통? 어, 나온다. 구글에 나와.
무이네는 베트남 남부에 위치한 작은 해안마을이다. 호치민보다 촌동네라 그런지 아주 한적하고 물가도 저렴하고 서양인들이 특히 많이 찾는 것 같았다. 알고 보니 프랑스 식민지 시절에 만들어진 휴양도시가 바로 이곳 무이네라고 한다.
거기가 본점이었나 보네. 디자인이 완전 똑같은 소리인데. <laughs> 디자인이 완전 똑같아, 항상 거기가. 소파 구조나.
되게 많다. 일단 갑시다.
여행에는 맥주가 빠질 수 없겠죠? 크, 사이공 맥주 너로 정했다!
타이거 새우랑 오징어 튀김과 조개 등등 갖가지 해산물들을 시켰어요. 부족하면은 좀 더 시켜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음, 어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? 슈림프 롤이었나 이거? 맞지? 삼천 원인가 사천 원 남짓 하는데 어 양도 많고 진짜 맛있어요. 야, 크고 아름답다. 태어나서 이렇게 큰 새우는 또 사진으로 말고는 처음 봅니다. <laughs> 야, 이거 발라?
음, 탱탱하다. 먹어봐, 생생해.
어, 이게 타이거 새우예요, 타이거.
넌 그렇게 재미없게 방송하면 어떡할 거야?
<laughs> 야, 살이 장난 아닌데?
새우를
한 입 드실래요?
생생정보통에서 나왔어요?
해산물 대환장 파티가 끝나고 우리는 마사지를 받으러 갔다. 하루의 여독이 싹 풀리는 것 같았다. 오늘 사실 이동하는 거 말고는 크게 한 게 없네. 주마간산식 여행에 신물이 난 나에게 아주 적절한 처방이었다. 내일 또 대충 돌아다니고 쉬어야지. <laughs>
와, 내가 지금 칠십육인데.
칠십육이야? 내가 많이 따라왔다. <laughs>
나 많이 뺐어, 그래도.
많이 뺐냐?
요즘은 많이 안 먹어, 탄수화물. 다 자기 무게, 자기 무게. 나랑 뱃살.
허벅지 살 떼다.